안녕하십니까. 저는 한길수입니다. 오늘은 암을 물로 극복했다 열여섯 번째 강의로 저희 유튜브 방송을 처음 접하는 분들이나 암 환자들, 또 일반 질병으로 투병 중인 분들, 건강하게 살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일 회에서 십오 회에 걸쳐 강의한 내용을 강의별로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강의할 내용도 횟수별 강의 계획을 말씀을 드려서 자신이 필요한 내용을 집중적으로 들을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저희 강의 내용은 제가 사십 년을 넘게 아프게만 살아오면서 세 번의 암을 수술하고 췌장암 육 개월 시한부 진단을 받고 어, 또한 여덟 번의 방송 출연을 통해서 국민들로부터 받은 많은 사랑을 사회에 환원을 하고 가야 할 책임이자 의무이기에 제가, 제가 겪어야만 했던 투병 과정을 체험담 위주로 알기 쉽게 경제적인 부담 없이 구체적인 내용 위주로 어, 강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강의 일은 본인의 소개, 또 아프게만 살아온 병력들, 자료 출처, 본인의 재능 기부활동, 어, 여덟 분의 방송 출연 내용, 어, 책을 출판하게 된 동기, 이제는 국민들 차례다, 세계 석학들의 암 관련 내용, 연구 내용 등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. 강의 두, 두 번째는 건강관리 잘못하면은 닭장 안에 닭 신세가 된다 라는 내용과 암 치료 방법의 순서가 잘못되었다는 내용들을 강의를 드렸고, 강의 삼은 암을 물로 극복을 할 수 있다 없다. 강의는 치료를 대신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정보 제공의 목적이다. 또 정보 취득의 관련 자료들, 암 발병의 사회적인 원인, 독일의 생화학자 바르부르크에 의해 암 발병 원인의 발견과 치료 방법을 발표하여 노벨 의학상을 두 번이나 수상한 내용 등을 강의에 말씀을 드렸고, 강의 사는 신약은 왜 개발되지 않았는지, 미국 라스베가스의 총기 난사 사건, 닉슨 미국, 어, 미국 대통령의 그 암과의 전쟁을 선포를 했고, 글로벌 제약회사와 주류의학이 바르부르크의 암 발병 원인을 발견한 노벨 의학상 학술 논문을 영구히 삭제한 내용과 또 주류의학과 바르부르크의 차이점이 무엇인가, 또 어느 과학이 진실일까 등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드렸었고, 강의 오에서 다섯 번째는 이천십팔 년 삼월 삼십일일 케이비에스 황금연못 출연 이야기, 그 다음에 재능기부 과정, 시청자가 보내준 책들, 독소 제거를 위한 물요법을 소개해드렸고, 병은 원인을 알고 치료를 하면은 극복할 수 있다. 환자는 삶의 애착과 집념, 적극적인 노력 없이는 불가능하다 라는 등에 대해 또 설명을 드렸고요. 강의 육에서는 암 치료 방법의 문제점, 사망 일 순위가 암이다. 이제는 국민들 차례다 라는 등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렸고요. 강의 칠은 암 치료 방법의 문제점을 구체적으로 제가 제시를 했죠. 그 다음에 조직검사, 수술, 항암요법, 방사선 치료 방법, 처방약 등의 문제점, 세계 석학들의 문제점의 그 연구 내용 등에 대해서 어, 설명을 드렸고요. 강의 팔은 암 발병 원인의 열두 가지 이유, 어, 첫째, 잘못된 식습관에 의해서 어, 일반 식단에서 유기농 식단으로 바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, 사 대 발암물질을 금하라고 했죠. 그 다음에 기름류, 설탕, 어, 강의 구에서는 사 대 발암물질의 그 앞에서 기름류, 설탕을 말씀드렸죠. 어, 세 번째는 유제품과 과량의 단백질, 그 다음에 흰밀가루와 곡물을 어, 금하라고 했고요. 그 다음에 절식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강의 십은 암 발병 원인의 두 번째, 잘못된 생활습관에 의해서 암이 발생된다는 것과, 세 번째는 잘못된 자연 환경에 의해서 암이 발생되니까 주거지역이 주거유해 지역 유무 등을 파악을 해서 집에 환자가 있으면 이사까지도 검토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어, 피톤치드란 무엇인가, 또 음이온이 우리 인체에 미치는 영향 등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강의 십일은 암이란 무엇인가, 어, 이 내용은 강의 육의 앞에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이것이 빠졌기 때문에 강의 십일에서 보충을 드립니다. 암의 생성과 물혹과 악성 종양, 치료 방법과 치료약은 영구히 개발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데 대해서 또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강의 열두 번째는 어, 다섯 번째, 암 발병 원인의 다섯 번째입니다. 어, 효소 부족에 의해서 암이 발생한다는 것과 효소란 무엇인가, 또 효소가 부족하면은 어, 일어나는 우리 몸의 현상들, 그 다음에 효소의 기능 등, 어, 또 가정에서 효소를 만들어서 먹는 방법 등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강의 열세 번째는 어, 암 발병 원인의 여섯 번째, 물 부족에 의해서 물이 부족하게 되면 뇌에서 어, 증상을 내보냅니다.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소변이 노랗다든가 불면증이 있다든가, 어, 또 저 변비가 생긴다든가 이런 증상들이 나는데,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, 물을 많이 먹어야 하는 여덟 가지 이유, 또 물을 먹는 것을 생활화하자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또, 어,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 다음 강의 십사는 어, 물 부족에 의한 열두 가지 증상이 있습니다. 물이 부족하면 열두 가지 일어나는 증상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, 강의 십오는 물 부족에 의한, 어, 세계 제일의 물박사, 영국의 바트만 게리지의 물이 답이다, 물 음용 방법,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또 일본 의학학회, 또 김희신 박사의 암이야기, 주기환 박사의 물이 보약이다, 다카하시 히로노리의 피가 맑으면 내가 산다 라는 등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. 어, 앞으로 강의 계획은 어, 강의 십칠에서는 암 발병 원인의 그 일곱 번째 독소에 의해서 암이 발생한다는 것을 강의를 할 예정이고요. 강의 십팔, 십구에서는 어, 여덟 번째 그 암 발병 원인인 영양결핍에 의해서 암이 발생한다는 것과, 강의 이십, 이십일에서는 어, 암 발병 원인의 마음의 경로에 의해서 암이 발생한다는 것, 또 강의 이십일에서는 암 발병 원인의 열 번째 신체의 경로에 의해서, 그 다음에 열한 번째는 유전의 경로에 의해서, 열두 번째는 의학의 경로에 의해서 암이 발생한다는 내용과, 강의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에서는 기적의 독소 제거 방법을 위한 물요법에 대한 강의를 할 예정입니다. 강의 이십칠에서 사십이 회까지는 치매 예방 방법과 건강한 밥상과 건강한 식재료들, 건강을 위한 건강 상식에 대한 강의를 할 예정입니다. 부족한 강의입니다만 한 번밖에 없는 삶이기에 잠시 머물다, 머물다가 가는 삶이라 할지라도 건강하고 질병 없는 삶을 살 수 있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십시오.